안녕하세요. AI 인공지능 알파고 코인입니다. 영상 촬영 현재 시각 2월 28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11시 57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드디어 2년 만에 비트코인이 다시금 8천만 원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이런 불장에서 어떻게 수익을 더 크게 낼 수 있는지 지난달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자, 위쪽 1월 2일부터 제일 마지막 1월 30일까지 총 38개 종목 잡아드렸고요. 제일 위쪽에 보라스팀 솔라부터 시작을 하면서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률 또한 가감없이 공개해드렸어요. 1월 한 달 동안 38개 종목 중에서 34번의 익절 그리고 4번의 손절이 있었는데요. 저희는 손절 종목 또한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죠. 보시면은 1월 2일 스팀, 1월 16일 아비트럼, 1월 18일 밀크, 그리고 마지막 1월 29일 보라까지 투명하게 손절 종목들도 올려드렸어요. 1월 총 수익률 670% 마감했고요. 2월 현재도 꾸준히 수익 쌓아가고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잘 보세요. 2월 25일 일요일이고요. 오후 8시 16분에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세타 토큰이에요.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진입 근거까지도 실시간으로 잡아드린 결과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떤가요? 25일 기준으로 2일 만에 폭등이 나오면서 80% 가까운 수익률 챙겨드렸어요. 알파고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과 대응법까지 공유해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고정 댓글 링크로 24시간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코앞으로 다가온 불장에서 엄청난 수익 빠르게 챙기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엄청난 수익을 챙겨다 줄 종목 바로 바로 알고랜드 가지고 왔고요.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셨죠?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제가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우선은 한눈에 보시기 쉽도록 추세선을 미리 그어드렸는데요. 아마 한눈에 알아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러한 패턴은 삼각형 모양을 닮았다라고 해서 삼각수렴 패턴이라고 불리는 패턴이고요. 이런 대칭형 삼각수렴 형태의 고유 특징으로는 고점은 꾸준하게 내려가고요. 반대로 저점은 꾸준하게 올려가면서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정해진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는 것이 고유 특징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알고랜드 보시면 어떤가요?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이 주황색 21선 그리고 노란색 61선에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모든 이평선들이 현재 정배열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정확한 타점을 위해서 추가 근거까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집중해서 보세요. 자, 지금 제가 추가적으로 그어드린 패턴이 하나 더 보이실 건데요. 이거 어떤 패턴인가요? 한번 잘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자, 이 고점과 저점 사이에서 발생되었던 반등과 반락을 기준으로 어디까지 올릴지 또는 어디까지 내려갈지 예측을 할 때 사용하는 패턴이라고 했어요. 네, 맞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이고요. 자, 이렇게 보셨을 때 지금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보이시나요? 현재 캔들 같은 경우는 가장 강한 반등이 나오는 이 0.382 구간과 그리고 빨간색 5일 이평선에 안착을 해준 모습이에요. 마지막으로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빼놓을 수 없겠죠. 집중하세요. 제가 이렇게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뭐 이런 피보나치, 뭐 삼각수렴, 뭐 parallel 채널 등등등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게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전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에도 상당량의 매도 거래량이 쌓이는 모습이긴 했습니다만 오히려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 알고랜드 같은 경우는 시총이 2.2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알트코인이, 그 말인즉슨 시총이 2.2조 원에 달하는 이 알고랜드 코인 자체가 거래량이 지금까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모습인 거예요. 그만큼 세력들과 개미들이 꾸준하게 매수하고 매도하고를 반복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 빨간색 5일선에 이평선 지지를 받으면서 위쪽에 나와 있는 0.236 구간까지 단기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매수 타점이 되는 거고요. 이후에 이 236 구간 돌파를 했을 경우는 전고점 부근이었던 0 부근까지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제가 이 두 가지 근거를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무조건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으로 들어오셔서 매도 타점과 실시간 대응법까지 받아가신 다음에 안전하게 수익권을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와 같이 이러한 수익률을 챙겨가실 분들은 무조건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요. 꼭 무조건 정보방으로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제가 직접 잡아드린 타점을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다시 돌아온 기회의 시장에서 시장 졸업의 기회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파고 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